엑스포츠뉴스 이정범 기자에 따르면 방탄소년단 BTS의 멤버 뷔가 컴포즈커피의 새로운 얼굴로 선정되었다. 20일에 발표된 이 소식에 따르면 컴포즈커피는 내년에 브랜드 론칭 10주년을 맞아 뷔를 모델로 발탁했다. 컴포즈커피는 뷔의 음악 분야에서의 성과를 높게 평가하며 최고의 위치에 오른 뷔의 행보를 강조했습니다. 또한 뷔가 컴포즈커피의 브랜드 정신과 일치한다고 설명했으며 10년 동안 오직 커피에 전념해온 브랜드와 뷔의 행보가 조화를 이룬다고 언급했습니다. 컴포즈커피는 12월 초에 뷔와 함께한 광고 촬영을 완료했으며 이 새로운 광고는 향후 TV, 유튜브, 가맹점 옥외 광고 등을 통해 공개될 예정입니다. 컴포즈커피의 관계자는 남녀노소 불문하고 전 세계에서 사랑받는 글로벌 아티스트와 함께할 수 있어 기쁘다라며 기대감을 표현했습니다. 또한 21세기 팝 아이콘으로 불리는 방탄소년단 뷔와의 시너지를 통해 내년에는 더 큰 성과를 이루고자 한다는 희망을 나타냈습니다. 한편 방탄소년단은 2013년에 데뷔하여 2015년에는 화양연화 feat로 미국 빌보드 200에 처음 진입하며 글로벌 그룹으로 주목받았습니다. 그 후 2020년에는 다이너마이트로 한국 가수 최초로 빌보드 핫 100 차트 1위를 차지하며 21세기 팝 아이콘으로의 부상을 확인시켰습니다.